왜 아직 안 자요? 그럼 과일 먹어요. 소화도 잘 되고. 당신이 마지막 푸딩을 먹기 전에 말렸었는데, 그런데 어떤 바보가 디저트 배는 따로 있다고 우기더군요. 게다가 뭐예요? 응? 당신이 그렇게 착하다고? <laughs> 믿음이 안 가는데요? 아, 내가 당신의 식성을 과소평가했네요. 아직 소화도 안 됐는데 다음에 먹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당신처럼 가리는 음식 없는 바보한테 칭찬받았다고 자랑스럽지는 않은데요. 잘못 들은 겁니다. 이제 소화 좀 됐나 보군요. 농담할 기력도 있고. 길 찾을 수 있겠어요? 에베메 힐라강디. 하루살이라는 뜻이에요. 하루살이는 온 하늘을 다 떠돌아다니지만 한 톨 모래처럼 작죠. 게다가 생명이 짧아 하루밖에 살지 못하고. 뭘 알았는데요? <laughs> 이유가 괜찮은 것 같아서요. 그럼 첫 번째는 뭔데요? 왜 Souvenir라고 지었는지도 알고 싶어요?
오래전에 잘 만들지 못한 푸딩을 우연히 만난 한 소녀에게 주었었어요. 그땐 다시 돌려받고 싶었는데 차마 말을 못했죠. 그녀는 어릴 때부터 특별했죠. 푸딩을 숨겨놓겠다더군요. 기념품이라고 하면서. 그럴 겁니다. 어릴 때나 지금이나. 아마 어떤 바보한테 전염됐나 보죠. 나는 나죠. 언제든 당신 옆에 있는 나는 모두 하나예요. 다른 일 없으면 이제 쉬어요. 말해봐요. 바보. 알람 끄고 자요. 깨워줄 테니까.